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저 탐방에서 빠르게 이동하시죠.
땀방?
맛집 탐방.
탐방, 탐방. 오케이.
맛, 맛집 탐방 가시죠.
Let's get it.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어디?
맛집 탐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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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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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쏘리.
아, 더러워, 씨발.
와우. 이모티.
<laughs> 최, 최.
퍽, 퍽. <laughs>
어, 스멜 good.
I'm so sorry. I thought I love you.
아쟁겨.
내가 내가 봐- 내가 봤을 때 모질라 보이는.
오케이. 오케이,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대발이
오케이, 우리밖에 없어.
이 소금광산 다 내.
맞지.
소금광산 내
오케이, 옥상. 어, 경기 좋아.
<coughs>
이모티하네.
오케이, 일단 가자, 우리 여기.
아, 전판에
오케이, 이엠피 좋았어. 좋았어, 이엠피. 똥총. 빼기, 가방. 오케이.
대발이 레스.
오케이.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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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내가 쐈어, 내가, 내가.
아우, 존나 쫄았다, 난.
내가 쏴봤어, 뭐.
완전 쫄았다, 난.
겁, 겁, 겁쟁이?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겁쟁이람. 이야, 이야.
어.
쫄지마, 쫄지마. 아, 엠포 들고 싶은데, 엠포 있는 사람.
너 엠포.
삼 번님, 가자.
어디?
가자, 가자. 앞에 집 가자, 앞에 집 가자.
오케이, 고고.
어,
님, 저기, 그, 그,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엠피로 대가리 닦아주게 했어. 어, 씨발, 아무것도 없어.
아, 총이 안 나오네. 아, 총이 안 나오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루이스 닦으면 돼. 그럼.
뭐라고?
루이스 닦으러 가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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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처음부터 우리 그 무리할 필요 없잖아.
네, 총, 총이 없다면서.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노인 아니야.
닦으러 가자. 아이, 쫄보 새끼야.
어머머, 어머, 어머머머머?
저 가자, 그냥.
루이스 두 명인가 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나 혼자 닦고 올게. 기다려봐.
오케이.
어쩌, 어쩌, 그럼.
네.
루이스 꼭대기 한 마리 있어.
오케이. 아이, 씨발, 진짜 총.
내려갔다. 이제 안 싸야지.
아, 님이 씨발, 진짜 총 족같네요. 족같이 없네. 하...
누구야? 어.
나, 나,
깜짝아.
어, 이렇게 안 나온 것도 처음이다, 처음. 총이.
다이애나, 다이애나.
어디 있을까?
루이스 있어요. 아직.
한 팀 있어요?
총 쏘니까 내려가더라고요.
어, 내 바로 앞에 있다. 씨발, 깜짝아. 씨발 새끼.
이 번?
어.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어, 씨발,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와, 씨발, 야, 내 바로 앞에 있었네. 아, 개피, 씨발.
아, 기절.
아, 씨발.
왜, 왜?
기절.
와, 뭐야, 씨발.
아, 가.
어디야?
아, 내 바로 앞에. 오십 방이야. 내 바로 앞에 오십. 그, 큰, 큰, 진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내 핀, 내 핀. 그 뒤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기절.
아, 내 앞에 하나.
그 앞에.
어,
어. 내 핀 있는데, 내 핀 있는데.
하나, 하나, 살린다, 살린다.
아, 씨발. 자, 삼 번 빨리 와줘, 삼 번.
하지 말라고 내가 했어, 안 했어?
그니까.
아, 안 했어. 했어, 했어. 미안, 미안. 야, 일 번 좀 빨리 도와줘, 나 좀. 어, 멋있어, 멋있어.
내 앞에, 내 앞에.
이 앞에 어디?
일,
씨. 아, 오케이, 하긴. 아, 돌았어.
빨리, 빨리 와줘. 나 피 없어. 일 번, 일 번, 일 번 나한테 와. 일 번 나한테 와줘.
간다. 기다려라. 앞에 사람 있잖아.
어, 고마워.
나는, 나는 사 번.
일 번은, 일, 일 번이 이 번을 살려주고.
나는 사 번. 나는 사 번.
어, 나 죽는다. 진짜 나 죽는다. 진짜 죽는다. 나 죽기 싫어, 진짜.
가, 가는 게 사람이 있다고요, 아저씨.
아, 없어, 없어.
그럼 죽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종 뒤에.
아, 나 진짜 죽는다, 진짜. 탑사 뛰어와봐, 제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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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죽었다, 씨발. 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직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내가 사 번 다 살릴게, 내가 다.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아, 죽었어. 미안해.
Sorry. But I love you.
내 거 먹어.
뭐야.
종 뒤에, 종 뒤에. 폭 조심, 폭 조심.
야, 얘 좀 잡아줘, 얘 좀 잡아줘!
아씨.
잡았어?
폭 조심하니까.
아, 팀 킬.
나, 나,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나부터, 나부터. 아니야, 쟤부터 살려, 쟤부터 살려.
아예, 제발 살려.
쟤부터 살려. 어, 쟤부터 살려. 쟤가, 저기야. 피가 없어. 내가 한번 살려가지고.
나오라니까. 왜 거기 있어?
Thank you, thank you. 빨리, 빠- 빠르게 파밍하고 뛰어가야겠다. 빠르게 파밍하고 가실게요. 다 먹었네. 먹을 게 없네.
우리도 있는데.
여기 카구팔 있어.
구상 있어요? 구상 드릴까요?
야, 너 구상 좀,
어디 있어?
그것도 뭐야. 여기 뭐 없고?
구상 있어요?
없어요.
귀여운 척 하지 말고. <laughs>
엄호?
아, sorry, sorry. Sorry, sorry.
이즈공어. Let's go 바리.
아, 오케이.
그만 바리. 존띠, 존띠.
와, 겁나 때렸는데?
빨리 가자.
존띠 모드. 다리 건너야겠네. 아, 손가락 아파, 씨. 자동 매크로 달리기. 헉? 진짜 간발의 차로 살았네. 아, 삼 번이 아니었으면 다 죽었다. 삼 번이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의 희망인데. 이렇게 하면 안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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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쉣.
아니, 근데,
도망가. 자기장이, 자기장이 도망가는데?
그건 좀,
야,
다리 건너도 되겠지.
되겠죠?
지키고 있을라나? 일단 보고 갑시다. 음, 지키고 있는 거 있나?
오케이.
아, 안 보여. 끝에는 안 보여.
아, 안 보여요. 여기 안 털렸네. 아, 털렸구나.
어, 살렸어, 살렸어.
끝에는 안 보이고.
도핑, 도핑 좀 하고.
오, 멋져, 멋져. 스턴트맨인 줄?
없어, 없어.
근데 저쪽 문 털린 거죠?
야, 문 털렸어.
좀, 털린 집도 다시 볼까? 아니야, 우리 파밍 넉넉히 돼 있잖아.
털린 데는 안 봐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어우, 싹 들어가네, 씨.
하하. 그 길이 멀구만. 여기는 안 털린 것 같거든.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요? 털렸네.
네.
육십 점 오. 총알만 오지게 많아. 여기는 털렸을까, 안 털렸을까?
안 털렸다? 오른쪽에 있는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요?
아니, 오른쪽에 있네. 엑스 이 방향 집 모여있는데.
보고 있는데, 이동은 안 보여.
어, 발견.
어디?
오.
어디, 어디.
걸어간다.
이십오?
네. 네. 이십오. 여기 바로 집으로 붙는다.
우리 쪽 집으로?
네.
왜 안 보이지?
치워드릴게요. 일로, 일로.
아, 저쪽 집으로?
그럼 이쪽 오겠네. 일단 자기장에서 자기장.
일단 여기서는 안 보여요. 어, 자기장 가야 돼, 자기장.
얘네 언덕으로 간다. 삼 번 너 있는 쪽으로.
응.
예. 거북소리 조심하시고. 뭐야, 그쪽에 싸우시는 거야?
아니, 얘네, 얘네끼리 싸우는 것 같아요.
어.
내 집에 있어, 밑에. 자기장 걸치는 집에 있어요.
예.
우리, 우리, 우리 뒤쪽으로 오는 것도 있다.
응? 앞에 소리 났는데, 총소리. 아, 아직 다음에? 거기?
일단 나오는 거 있을 테니까 다 잘 보고 뒤에.
아, 뭐야, 저 새끼. 존나 잘하는데?
그거 아니야? 그거? 얘가 아니야?
혼자서 여섯 명을 다 잡아?
뭐야?
어, 씨발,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뭐야?
어, 씨발, 내 앞에. 오마 깜짝 놀래라.
안 보이는데? 어디?
돌 뒤.
대고 방향.
그리고?
뭐야, 이거?
수류탄 까부지 왜? 수류탄 없구나. 잡은 거임?
아니야, 아니야. 때렸어.
돌아서 들어갈까요? 봐야 돼. 연막 때문에 안 보여.
아, 내 쪽에.
어, 살려줘.
아, 씨발, 새.
양각, 양각.
아하.